우리 다음 세대들이 꼭 기억해야 할 말씀일 거예요. 다윗이 이제 주변의 나라를 평정하고 본격적인 통치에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오늘 이십일 장 말씀은 드디어 다윗이 완전한 통치가 시작되어서 이제 하나님 앞에 귀하게 붙들려 쓰임받을 때입니다. 그런데 문제는요, 여러분, 하나님 앞에 가장 붙들려 쓰임받을 그때에 오늘 또다시 다윗에게 범죄가 등장합니다. 우리가 볼 때 어, 다윗에 있어서의 가장 큰 범죄라고 하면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데려다가 범했던 사건, 그것이 가장 큰 죄악으로, 범죄 사건으로 우리가 기억하죠. 그런데 오늘 성경에 보니까요, 이십일 장에 등장하는 인구조사한 것, 이것을 성경은 어떤 의미에서는 밧세바 사건보다 더 심각하게 다루게 되어지고 있음을 보게 되어져요. 우리가 다윗의 잘못을 이야기할 때 밧세바 이야기는 잘하는데 인구조사 이야기는 잘 안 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보실 때에는 다윗의 개인적인 잘못보다 더 큰 문제가 있는데 바로 이 인구조사다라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보실 때 이 인구조사는 다윗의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이스라엘 전체의 문제다라고 하나님께서 다루고 계세요. 오늘 일 절이 이렇게 시작합니다. 함께 읽어보십시다. 시작. 사탄이 일어나 이스라엘을 대적하고 다윗을 충동하여 이스라엘을 계수하게 하니라. 오늘 성경에 보니까요, 이것은 그냥 사람이 한 것이 아니라 사탄이 일어났다, 이렇게 강력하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자체가 그냥 실수했어 이 정도가 아니라 어마어마하게 잘못한 거라고 그래요. 이게 얼마나 큰 잘못인지 다른 잘못들은 다 기록하지 않더라도 특별히 역대상에서는 밧세바 사건이 빠져 있거든요. 그것은 누락시켰을지라도 이것은 반드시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인구조사가 왜 문제가 될까요? 이 인구조사가 왜 죄가 될까요? 이 절 말씀 다시 한번 함께 읽어보십시다. 시작.
지도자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가서 브엘세바에서부터 단까지 이스라엘을 계수하고 돌아와 내게 보고하여 그 수요를 알게 하라 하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인구조사가 이게 처음이냐? 아니었습니다. 앞에서도 인구조사가 몇 번 있었습니다. 출애굽하면서 한 번 있었고요. 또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서 한 번 있었습니다. 그때는 하나님 성경의 기록에 뭐 사탄이 이것들을 시작했다, 뭐 이런 범죄했다 표현이 없습니다. 그럼 그때랑 비교해 보면 알겠죠. 그때는 인구조사했는데 하나님께서 어, 괜찮다 하셨는데 왜 지금은 문제 삼으시는가?
민수기 일 장 처음 인구조사할 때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어요. 일 절은 제가 읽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에서 나온 후 둘째 해 둘째 달 첫째 날에 여호와께서 시내 광야 회막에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누가 말씀하셨죠? 여호와 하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누구에게 말씀하셨습니까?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이 절 말씀 읽어주실게요. 이 절입니다. 시작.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의 모든 회중 각 남자의 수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그 명수대로 계수할지니.
인구조사 계수하게 하시는 분이 누구십니까? 명령하시는 분이 우리 바로 하나님이세요. 그리고 누구에게 명령하시는가? 오늘 보니까 모세와 아론입니다. 모세와 아론은요, 그 당시에 대제사장의 역할들을 감당했던 사람입니다. 이것이 이스라엘의 인구조사 방법이었어요. 무엇이냐? 하나님이 명령하시고 제사장들이 숫자를 셌다. 왜 제사장이 세느냐? 다른 사람들이 세면 안 되냐? 이유가 있습니다. 지금 스무 살 이상은요, 싸움에 나갈 만한 사람들을 계수하는데 이것은 바로 무엇이냐면 우리에게 전투력이 얼마나 되느냐, 이게 아닙니다. 그 당시에 스무 살 이상에게는요, 나중에 이들에게 어떤 일들이 벌어지냐면 성전 속, 어, 성전 속전이라고 그래서 성전세를 내게 되어지는 대상들이 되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을 돌봐주시는 값을 누구에게 내게 하느냐? 대제사장들에게, 제사장들에게 내게 해서 하나님께 그것을 감사 예물로 올렸다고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을 지켜주시는 백성 하나님이시다. 이것을 강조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를 보호하여 주신다라고 하는 표시로, 하나님이 우리의 백성을 지키신다라고 하는 표시로 성전세를 냈는데 그것을 누가 냈느냐? 스무 살 이상의 남자들이 냈다고요. 그래서 스무 살 이상의 남자들이 속전을 드릴 사람들 숫자를 파악해서 그만큼을 성전세로 냈어요. 이 말은 뭐 헌금 거두려고 세금 거두려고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 백성을 통치하신다, 하나님이 이 백성을 지켜주신다라고 하는 인구조사는 그 당시에 신앙 고백이었습니다. 그리고 한 번 더 조사하죠. 언제 조사하느냐? 가나안 땅 들어갈 때 합니다. 민수기 이십육 장으로 넘어가는데요. 이때 두 번째 인구조사가 등장해요. 좀 더 이때는 인구조사가 분명했습니다. 일 절 볼게요. 염병 후에, 언제요? 염병이 들린 후에 여호와께서 모세와 제사장 아론의 아들들 엘르아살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라고 그렇게 성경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압 여인들과 함께 음탕한 일을 행했다가 큰 어, 염병을, 어, 염병이 돌게 되었습니다. 그 후에 여호와께서 모세와 제사장 아론의 아들 엘르아살에게 말씀하셨는데, 누가 말씀하셨습니까? 이번에도 하나님 말씀하셨어요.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이때는 아론이 아니라 정확하게 아론의 아들 제사장 엘르아살에게 말씀하셨어요. 뭐라고 말씀하셨는지 우리 이 절 또 함께 읽어보실게요. 시작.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의 총수를 그들의 조상의 가문을 따라 조사하되 이스라엘 중에 이십 세 이상으로 능히 전쟁에 나갈 만한 모든 자를 계수하라 하시니.
여러분, 이제는 언제라고요? 어, 이들이 광야 생활을 마치고 가나안 땅에 들어갈 때였습니다. 다시 말해서 광야 생활이 끝났습니다. 이때 다시 한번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숫자를 세서 하나님의 통치하심, 하나님의 지키심, 이것들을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서 고백하게 하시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이겁니다. 염병으로 죽었어요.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죽었냐, 그리고 그 사람들이 죽고 난 다음에 지금 몇 명이 남았는가. 이 사람들이 왜 죽었다고 그랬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압 여인들과 함께 음탕한 일을 행하다가 그들이 죽게 되었거든요. 그리고 지금은 살아남은 거예요. 누가 살아남았는가? 이 사람들은요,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사람들. 이제 남은 자들, 그들을 세서 그들의 숫자를 가지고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겁니다. 이렇게 민수기에 크게 두 번 인구조사가 나오는데 일 장과 이십육 장 두 번의 큰 인구조사는 다 하나님이 시작하셨고 하나님이 모세와 제사장들을 통하여서 숫자를 세게 하셨는데, 첫 번째 스무 살 이상 성전세를 내는 사람들의 대상자, 속전을 내는 대상자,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보호하시는 역사를 드러내셨다. 이것이 첫 번째 인구조사였고, 두 번째 어떤 인구, 인구조사였습니까? 하나님께서 지금 남은 백성들을 통해서 그들을 어떻게 통치하시고 다스리시고 가시겠냐, 이것이 두 번째 인구조사였다고요. 근데 오늘 세 번째 인구조사가 있습니다. 이번에는 그런데 누가 인구조사를 하느냐? 하나님이 하지 않으십니다. 누가 하느냐? 다윗이 시킵니다. 왜 시작하느냐? 성경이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에게 문제가 무언가를 한번 파악해 보세요. 이 절입니다. 다윗이 요압과 백성의 지도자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가서 브엘세바부터 단까지 이스라엘을 계수하고 돌아와 내게 보고하여 그 수요를 알게 하라 하니. 이스라엘의 제일 북단이 단이고 제일 남단이 브엘세바예요. 그러니까 브엘세바에서 단까지라고 하면은요, 이스라엘 전체를 조사해라 라고 이야기한 거예요. 크게 문제 없어 보이죠.
근데 아니요. 여러분, 실제로는 아닙니다. 지금 이 다윗의 영토가 브엘세바에서 단까지가 아닙니다. 성경 보실까요? 역대상 십삼 장 오 절에 보면 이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이에 다윗이 애굽 시홀 시내부터 하맛 어귀까지, 여기가 유프라테스 강까지거든요. 온 이스라엘을 불러 모으고 기럇 여아림에서부터 하나님의 궤를 메워 오고자 할세. 사, 여기서 보면은요, 애굽의 시홀 시내에서부터 하맛 어귀까지 온 이스라엘을 어떻게 합니까? 거기에 있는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을 불러오라 했습니다. 당시의 이스라엘의 개념은 애굽의 시홀 시내부터 하맛 어귀의 유프라테스 강까지였어요. 여기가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허락하신 땅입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 창세기 십오 장의 언약의 성취예요. 창세기 십오 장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던 그 땅이 다윗의 때에 비로소 그 약속이 이루어지고 그 땅이 회복되어졌다고요. 그러니까 애굽에서부터 유프라테스 강까지가 다윗 시대의 가장 전성기 시절의 이스라엘 땅이에요. 그런데 이상하죠? 왜 다윗은 이만큼 하지 않았을까요? 왜 다윗은 유프라테스 강까지 숫자를 세지 않았을까요? 왜 애굽에서부터 시작하지 않았을까요? 이유는 단 한 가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하라고 그랬죠? 브엘세바부터 단까지. 왜? 그 땅은 누구 시기의 땅이었으니까? 그때는요, 초대왕 사울 왕이 통치하던 때의 영역이에요. 무엇을 말하는 걸까요? 사울의 시대와 지금 내 때를 비교하는 겁니다. 사울의 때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였는데 그때 인구가 얼마였지? 전쟁에 능한 자가 얼마였지? 근데 내 때가 되었어. 그 사울의 그때 그대로 같이 비교하면 그 범위를 똑같이 세야 지금의 군사력이 얼마나 차이가 나는지 알 수 있는 거잖아요. 지금이 얼마나 늘었는지, 분명히 늘었던 거는 확인했거든요. 그런데 얼마나 늘었는지를 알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지금 다윗은 누구랑 비교하고 있는 거예요? 사울과 비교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 주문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계수하고 돌아와서 이것을 누구에게 보고하라고 하는 거예요? 나한테 보고해라. 나한테 보고하라고 이야기해요. 다시 한번 이 절 보실게요. 시작. 다윗이 요압과 백성의 지도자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가서 브엘세바에서부터 단까지 이스라엘을 계수하고 돌아와 누구에게 보고하라고요? 내게 보고하고 그 수요를 알게 하라. 인구조사의 이유, 사울의 때와 비교해서 얼마나 늘었는가 이거 확인하고 싶었다는 거예요. 이것이 잘못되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인구조사 자체가 잘못된 것이 아니라 지금 하나님께서는 네가 지금 무슨 마음으로 인구조사를 하는 거야? 너의 인구조사를 하게 되어진 그 마음이 무엇이야? 그 의도가 문제라고 하는 거죠. 삼 절 보실까요? 하나님께서 사인 주세요. 뭐라고 하느냐? 요압이 아뢰되 여호와께서 그 백성을 지금보다 백 배나 더하기를 원하나이다.
요압이 다윗에게 와서 이야기해요. 왕이시여, 여호와께서 그 백성을 지금보다 백 배나 더하기를 원합니다. 그런데요, 계속 이야기를 합니다. 뭐라고 하냐? 내 주왕이요, 이 백성이 다 주의 종 아니니까 내 주께서 어찌하여 이 일을 명하시나이까? 어찌하여 이스라엘이 범죄하게 하시나이까? 지금 어찌하여 어찌하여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이스라엘에게 이렇게 명령하십니까? 왜 이스라엘에게 범죄하게 하시나이까? 그렇게 말했으나 하나, 이렇게 끝납니다. 어지간해서 여러분, 요압이 이렇게 말하는 사람 아니거든요. 요압이 이렇게 말하는 사람 아닙니다. 근데 지금 이 군대 장관 요압이 왕의 말을 지금 거역하는 거예요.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처음에 왕이요, 정말 저는요, 저는 왕 편에 있습니다. 왕의 백성이 백 배나 더 많아졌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하는 마음을 가진 당신의 충신입니다. 당신을 축복합니다. 근데 지금 이건 아닙니다. 왕이시여, 이건 아닙니다. 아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얼마나 많은 백성들을 주실 텐데, 하나님께서 알아서 우리 백성들을 채워주실 텐데 왜 지금은 조급한 마음에 우리의 인구들을 세고 지금 비교하려고 하십니까? 이것은 하나님에 대한 불신앙입니다. 막는 겁니다. 요압이 어지간해서 이렇게 이야기하지 않거든요. 굉장히 정치적인 사람이었습니다. 왕이 잘못을 내려도 그대로 따라요. 그 예가 뭔지 아세요? 우리아라고 하는 충성스러운 종을 누구의 손에 죽입니까? 이 요압 장군의 손을 위하여서 죽입니다. 밧세바를 취하고 우리아를 죽이라. 요압 다 알고 있었어요. 그런데요, 이건 아니지요. 그때 그렇게 이야기하지 않았다니까요. 왕이 하라면 어지간해서, 어지간한 것도 아닌데 왕이 하라고 하면은 충성했던 자입니다. 근데 오늘 요압이 그렇지 않아요. 이러시면 안 됩니다. 이스라엘이 범죄하는 일입니다. 안 됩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때 왕이 그런가? 어떻게 보면 요압이요, 지금 하나님께서 나단 선지자처럼 그를 사용하고 계세요. 근데 사 절 보세요. 뭐라고 이야기하는지. 왕이, 왕의 명령이 요압을 어떻게 합니까? 재촉한지라. 뭔 소리 하는 거야 지금. 가서 내가 시키는 대로 해. 이렇게 되어지는 겁니다. 재촉한지라. 그래서 어쩔 수 없죠. 왕이 명령하니까. 그래서 드디어 요압이 떠나, 드디어 떠났다고 했어요. 안 가려고 안 가려고 했지만 왕이 그렇게 명령하니까 드디어 요압이 떠나 이스라엘 땅에 두루 다닌 후에 숫자 셌습니다. 예루살렘에 돌아와 오 절입니다. 함께 읽어보실까요? 시작.
다윗에게 보고하니 이스라엘 중에 칼을 뺄 만한 자가 백십만 명이요 유다 중에 칼을 뺄 만한 자가 사십칠만 명이라.
다윗의 마음이 변했습니다. 요압조차 말렸지만 다윗이 그 고집을 꺾지 않았어요. 그리고 요압은 결국 이스라엘 전역을 다니면서 인구조사했는데 그 기간이 구 개월 이십 일.
이십 일 정도 되어지니까 우리 그냥 크게 한 십 개월 우리 잡아볼까요? 십 개월 동안 군대 장관 요압이 인구조사했습니다. 여러분, 이게 무슨 말일까요? 십 개월 동안 인구조사했다. 장관이 해야 하는 일은, 전쟁 장관이 해야 할 일은 무슨 일이냐면, 전쟁이 나면 누구보다 앞서야 되는 사람인데 십 개월 동안 이 시간을 씀에 있어서도 문제가 되지 않았다. 그것은 바로 무엇일까요? 이스라엘의 십 개월 동안의 전쟁이 없었고 나라가 평안했다. 여러분, 그런데 다윗은 이 시점에서 뭐 했다고요? 인구조사를 했다는 겁니다. 고난당할 때에, 어려움 당할 때에 이런 생각하지 않아요. 전쟁 중에는 이러한 명령을 할 여유도 없습니다. 또 세워줄 사람조차도 없습니다. 하지만 모든 것들이 안정되었어요. 큰 땅을 차지하게 되었어요. 주변이 조용해졌어요. 시간과 여유가 생기자 다윗의 마음속 깊은 곳에 있었던 죄가 꿈틀거리기 시작했습니다. 교만이 고개를 들기 시작했습니다. 우리가 지금 얼마나 강하지? 우리가 얼마나 크지? 우리가 얼마나 많지? 세보자. 세보자. 그의 말 속에는요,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겸손하게 주님 앞에 나아갔던 그 마음들이 없습니다. 대신에 자신이 자랑하고 싶은 마음, 왕의 교만한 마음, 야, 사울의 때는 이만했는데 지금 내 때는 이만큼이야. 여러분, 지금까지의 승리가 다윗이 강해서 군대가 잘 싸워줘서가 아니잖아요. 하나님께서 다 이기게 하셨던 이야기들을 우리는 앞에서 다 보고 있었던 거잖아요. 하나님의 마음이 무엇인가, 이 말씀 우리 함께 확인하고 맞춰볼까요? 하나님의 마음이 이 마음이었습니다. 신명기 칠 장 육 절에서 구 절에 있는 말씀 함께 보실까요? 너는 너는 누구냐? 여호와 네 하나님의 성민이라. 너는 내 하나님의 홀리 피플, 거룩한 백성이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지상 만민 중에서 너를 자기의 기업의 백성으로 택하였다. 하나님께서 너를 택해서 내가 너를 거룩한 백성으로 만들었어. 그 이유가 뭔 줄 알아? 칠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너를 기뻐하시고 너를 택하심은 이유가 있어. 너희가 다른 민족보다 수요가 많기 때문이 아니야. 숫자가 많아서가 아니야. 너희들이 강해서가 아니야. 너에게 어떤 탁월함이 있어서가 아니라 오히려 어떻습니까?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적으니라. 보통 적습니까? 아니요. 가장 적으니라. 이것을 우리에게 적용해 볼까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택하신 이유, 그래도 내가 성실하니까, 내가 착하니까, 내가 똑똑하니까, 내가 어떤 능력이 있으니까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를 택하신 이유, 나라고요? 하나님 나라고요? 어, 너야. 어떻게 해요? 그래도 네가 조금 어, 착하니까, 아 그래도 네가 열심히 했으니까, 아니 네가 연약하니까.
네가 죄와 허물이 많으니까, 네가 작으니까 내가 너를 선택했다. 그렇게 이야기하시는 거예요. 팔 절이요. 여호와께서 너를 선택하신 이유, 다만 오직, 무슨 말입니까? 너를 사랑하심으로 말미암아. 여러분, 이 말씀 너무 좋지 않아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택하신 이유는 오직 다만 사랑하시기 때문에, 또는 너희 조상들에게 하신 맹세가 있어서 언약에 신실한 내가 그렇게 너의 조상들에게 하신 명령을 지키려 하심으로 말미암아 자기의 권능의 손으로 너희를 인도하여 내시되 너희를 그 종되었던 집에서 애굽 왕 바로의 손에서 너를 속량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죠. 그러니까 오늘 결론 이렇게 납니다. 그런즉 네가 알아야 될 게 있어. 그런즉 너희는 알라. 오직, 다만, 굉장히 중요한 내용들로 이야기하고 있죠. 오직 내 하나님 여호와는 하나님이시요 신실하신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이 어떠한 분인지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를 사랑하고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그의 언약을 이행하시며 인애를 베푸시되. 우리 십 절 함께 읽어보실까요? 두려운 마음으로 읽어보십시다. 시작. 그를 미워하는 자에게는 당장에 보응하여 멸하시나니 여호와는 자기를 미워하는 자에게 지체하지 아니하시고 당장에 그에게 보응하시느니라.
그를 미워하는 자에게는.
사랑은요, 일방적이지 않아요. 사랑받는 자가 교만해져서 자기 사랑에 취해 있다면 그것은 사랑의 관계라고 이야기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너희의 능력의 숫자가 아니라, 너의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신실하심이 너를 선택했고 너를 불러냈고 너를 이끄신 것이다 이야기하고 있는 거거든요. 이 말씀은 우리에게 이렇게 외치는 것 같아요. 너희가 주목해야 할 것은 하나님이시다. 하나님 어떤 하나님이시냐? 신실하시고 사랑하시는 자를 끝까지 지키시는 그 하나님 앞에 너도 사랑으로, 너도 신실함으로 나아가야 한다. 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죠. 우리는 이 말씀 앞에 다시 한번 겸손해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내가 좀 나아지고 내가 평안해지고 뭔가 잘 되었을 때에 내가 했다니까, 우리가 했다니까, 이것이 아니라 연약한 자를 들어서 강하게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의 손길이 있다. 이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하는 거예요. 어떻게 나에게 이러한 일들이 일어났지? 여러분 기억해 보시자고요. 내가 어떻게 예수님을 믿게 되었지? 내가 어떻게 신앙의 시작이 시작되었지? 하나님의 귀한 구원의 역사가 나의 삶 속에서 어떻게 이루어졌지? 그 하나님의 손길을 잊지 않고 살아가는 그에게 하나님께서 천대까지 보응하신다. 하나님께서 복 주신다. 하지만 여호와 하나님을 미워한다, 하나님 쉬워, 난 하나님 밉단 말이에요, 이렇게 이야기하는 사람이 아니에요. 하나님을 미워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에요? 하나님의 말씀과 상관없이 살아가는 사람이에요.
그에게 하나님께서 보응하시는 하나님이라고 하는 이 말씀을 우리는 다시 한번 기억하면서 우리의 연약한 우리를 하나님께서 선택하시고 사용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고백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 어떻게 나가야 할까? 나를 구원한 주의 십자가 그것을 믿으며 가네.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 나 여전히 부족하나 나를 품으신 주의 그 사랑 그것을 믿으며 가네. 자격 없는 내 힘이 아닌 오직 예수님의 보혈로 자격 없는 내 힘이 아닌 오직 예수님의 보혈로 십자가의 보혈 완전하신 사랑 힘입어 나아갑니다. 십자가의 보혈 완전하신 사랑 힘입어 예배합니다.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 어떻게 나가야 할까? 나를 구원한 주의 십자가 그것을 믿으며 가네. 믿음으로 고백하겠습니다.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 나 여전히 부족하나 나 여전히 부족하나 나를 품으신 주의 그 사랑 그것을 믿으며 가네. 자격 없는 내 힘이 아닌 오직 예수님의 보혈로 자격 없는 내 힘이 아닌 오직 예수님의 보혈로 십자가의 보혈, 십자가의 보혈 완전하신 사랑 힘입어 나아갑니다. 십자가의 보혈 완전하신 사랑 힘입어 예배함. 십자가의 보혈, 십자가의 보혈 완전하신 사랑 힘입어 나아갑니다. 십자가의 보혈 완전하신 사랑 힘입어 예배함. 이 시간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주님, 나로 인함이 아니라 오직 십자가의 보혈로 그 의지하며 내가 나아가게 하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완전하신 그 사랑이 나의 삶을 덮어달라고 이 시간 기도하며 나아갑시다. 주님, 주님 아버지, 나의 감정 하나님 아버지, 내가 하나님 맞춰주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하시는 그 말씀 하나님께서 나에게 원하시는 그 하나님의 그 모습 하나님 십자가의 보혈, 십자가의 보혈 완전하신 사랑 힘입어 나아갑니다. 십자가의 보혈 완전하신 사랑 힘입어 예배. 십자가의 보혈, 십자가의 보혈 완전하신 사랑 힘입어 나아갑니다. 십자가의 보혈 완전하신 사랑 힘입어 예배합니다. 십자가의 보혈, 십자가의 보혈 완전하신 사랑, 완전하신 사랑 힘입어 나아갑니다. 십자가의 보혈 완전하신 사랑 힘입어 예배합니다. 힘입어 예배합니다. 힘입어 예배합니다. 힘입어 예배합니다. 힘입어 예배합니다.